자, 반갑습니다. 어나더하우스 채널 장현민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요, 부천 여월동 소재지에 위치한 아파트 현장을 촬영을 나오게 되었습니다. 세대 규모는 지상 10층 건물, 세대수는 총 27세대로 구분이 되어 있었고요. 주차시설의 경우 27세대 모두 전세대 겹주차 없이 개별 주차 가능한 장점이 있습니다. 오늘 촬영한 매물은 다양한 타입들로 구성이 되어 있었지만 28평형과 32평형 중 32평형 타입을 촬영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현장의 경우 재오픈 현장이다 보니 분양가가 많이 다운된 점을 감안해 주시면서 내부 구조는 방 3개, 욕실 2개, 베란다 1개 타입들로 구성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해당 위치에서 가장 가까운 전철역 노선은 서해선 원종역이 도보로 약 776m 정도 떨어져 있다고 보시면 되고, 소요 시간은 도보 12분 정도 소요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 위치의 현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차량을 통한 서울 진입 또한 굉장히 편리했는데요. 원종 IC 및 봉오대로, 오정대로가 자차거리 7, 8분 이내로 이동이 가능하시고 7호선 종합운동장역 또한 1.7km 정도 떨어져 있는 위치의 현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실내 영상을 통해 오늘 현장 만나보도록 하시죠. 다음은 복도관인데요. 층별 3가구씩 구성이 되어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엘리베이터의 경우 13인승이 사용이 되어 있고, 안쪽을 들어왔을 때 오늘 현장의 전실 구성이 시작이 되는데, 바닥 부분은 전체 폴리싱 타일로 디딤석이 함께 포함된 구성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른쪽 벽면 공간의 경우 합판 작업 및 필름 작업을 통한 인테리어로 구성이 되어 있으며, 정면으로는 일괄소등 버튼 스위치와 키 큰 장 형태로 메탈 색상의 총 4칸의 신발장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왼쪽 편은 블랙 프레임에 흑경 유리가 들어간 디자인으로 삼연동 중문이 기본 구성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안쪽 공간을 들어왔을 때 거실 공간을 가장 먼저 마주하게 될 수 있었는데요. 거실의 폭을 촬영 전에 실측을 했을 때 4m 정도로 확보가 되어 있어 4인 가족이 사용하시기에 부족함 없는 거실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왼쪽 편은 합판 작업 및 필름 작업을 통한 인테리어로 구성이 되어 있었고, 바로 오른편 아트 월 공간의 경우 비앙코 600각 타일로 무광의 디자인으로 꾸며져 있는 상태였습니다. 천장 위쪽은 평천장 시공과 매입 등 및 메인 등박스 없이 실링팬만으로 간결된 디자인을 확보를 해준 모습이었고요. 천장 위쪽으로 해서 삼성 제품의 시스템 무풍 에어컨과 거실창 기준으로도 막힘이 크게 없는 특징을 가진 현장이었습니다. 아래쪽은 주차장 공간을 부재하고 있고, 바로 오른편으로 해서 일부 대도로변을 끼고 있다 보니 소파를 바로 왼쪽 편에 배치를 하셨을 때에는 조망과 채광은 크게 부족함은 없는 모습이었습니다.
또 하나의 정말 괜찮았던 점은 샤시의 창이 통창으로 구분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개방감이 정말 좋게 느껴지는 모습이었습니다. 반대편을 돌아보셨을 때에는 주방과 거실이 대면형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었으며 주방의 동선은 디귿자형 동선 이외에 별도의 4인 정도 식탁을 배치하실 수 있는 여분의 공간이 주어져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천장 위쪽은 전실에서 시작되는 공간부터 주방 공간까지 기역자형 형태로 해서 라인 조명을 설치를 해준 상태였고요. 안쪽으로 들어와 보셨을 때 비스코프 3종이 무상 옵션 사항으로 제공이 되는 상태였습니다. 상부장과 하부장 공간의 경우 신발장 공간에서 보셨던 메탈 색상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었고요. 조리 공간과 주방의 동선을 움직이는 데 있어서 주방 공간의 폭이 굉장히 여유 있게 확보가 되어 있었기 때문에 조리를 하실 때 이동하시는 동선에서는 큰 불편함은 없는 모습이었습니다. 바로 오른편으로 해서 밥솥과 전자레인지 자리가 각각 분리가 되어 있었고 안쪽 공간으로 해서 콘센트까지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써준 모습이었습니다. 위쪽으로 해서는 일부 수납 공간을 확보를 하고 있었고 벽면 공간은 아트월 공간에서 보셨던 디자인과 동일하게 비앙코 600강 무광의 타일로 꾸며진 상태였습니다. 상판의 경우 엔지니어 스톤의 제품으로 시공이 되어 있었고요. 넉넉한 사각 싱크볼과 바로 왼편으로 해서 넓은 크기의 환기창까지 마련이 되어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별도의 도시가스 기반 시설 없이 인덕션과 하이라이트 겸용 제품이 준비가 되어 있었고요. 대형 후드까지 위치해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에는 위쪽에 상부장이 없다 보니 오히려 답답하지 않고 개방감이 훨씬 더 좋게 느껴지는 모습이었습니다. 주방 동선에서 거실이 한눈에 보여지는 구조이다 보니 조리를 하시면서 가족들과 담소를 나누시거나 어린아이들 동선까지도 한눈에 체크가 가능한 장점이 있는 모습이었어요. 다음은 전실 구성에서 시작되는 메인 욕실 공간 먼저 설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벽면 부분은 전체 비앙코 타일로 꾸며져 있었고 하단 부분은 어두운 색상의 타일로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샤워하시는 공간과 볼일을 보시는 공간에 단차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건식으로도 욕실 사용이 가능하고 물튀김도 일부 예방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욕실 내부 필요한 구성은 빠짐없이 잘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이었어요. 바로 오른편으로 해서 오늘 현장의 중간방 공간이신데 중간방의 크기가 12자 이상으로 확보가 되어 있었기 때문에 어린 자녀분들을 키우시는 분들에게는 싱글 침대를 양쪽에 배치하시고도 남은 공간을 통해서 컴퓨터 책상이나 아이들 책상까지 충분히 활용이 가능한 장점이 있었습니다. 오늘 현장의 바닥 부분의 경우 전체 강마루로 디자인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정면 기준으로 왼쪽 편은 안방, 오른쪽 편은 나머지 작은 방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었는데요. 작은 방 공간 먼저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작은 방 공간 역시도 11자 반 정도의 공간으로 준비가 되어 있었고, 오늘 현장의 가장 큰 장점은 모든 방들이 다 11자 이상으로 확보가 되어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안쪽 공간으로 해서 세탁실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었고요. 세탁실 공간의 길이 또한 3m 50 정도로 굉장히 넓은 사이즈의 공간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세탁기와 건조기를 올려놓으실 수 있는 공간에 단차 시공이 되어 있다 보니 청소를 하시기에도 굉장히 편리하다는 점과 해당 세탁기와 수도시설 이외에 바로 왼편으로도 추가 수도시설이 확보가 되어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세탁실 바로 앞쪽으로 해서도 막힘이 크게 없는 상태였기 때문에 건조 공간으로도 충분히 활용하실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맞은편으로 해서 오늘 현장의 안방 공간을 만나보실 수 있고요. 안방 공간의 크기 또한 11자 반 정도로 가로와 세로 큰 차이는 없었습니다. 거실과 동일한 제품으로 삼성 제품의 시스템 무풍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었고요. 안쪽으로 해서 부부 욕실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었는데 부부 욕실 공간 또한 샤워부스가 설치될 정도로 길이와 폭은 굉장히 여유 있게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전반적인 오늘 현장의 구조를 살펴보셨고요. 현장에 따른 분양가 및 담보대출에 대한 비율은 더보기란에 상세하게 기재를 해 놓았으니 그 점을 꼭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현장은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짓고요. 앞으로도 더욱더 좋은 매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